안녕하세요. 그 청산도 지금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지금 여기 킥보드 가져온 걸로 청산도 그 해안도로 일주를 좀 해볼까 해요. 시간이 근데 지금 네 시 정도 됐거든요. 많이 늦어가지고 좀 빨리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해가 한 여섯 시 반쯤 지니까 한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면 충분히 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해안길 따라 가지고 경치 구경 좀 하면서 일주를 한번 킥보드를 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물이 진짜 깨끗해요, 물이. 지금 보시면은 저기 끝까지 뻘이 지금 이어져 있어요. 지금 여기 바로 앞에까지 원래 물이 들어왔던 것 같은데, 어, 꽃게.
이게 카메라에 다 담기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와, 진짜 너무 아름답거든요. 와, 청산도에 야자수가 있네. 이야, 지금 저쪽은 주막이에요, 주막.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 곳 같고요. 지금은 너무 늦어서 문을 닫았고, 와, 여기 뒤편으로 지금 노을이 지고 있는데 와, 대박이에요, 대박. 진짜 아름답네요. 길 가다가 하늘을 봤는데 노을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잠깐 멈췄어요. 와, 아직 해가 뜨기까지는 약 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산책로 따라서 좀 걷고 있어요. 지금 저쪽이 되게 붉어졌거든요. 곧 해가 뜰 것 같아요. 지금 다시 범바위에 왔습니다. 범바위에서 내려가면 그 명품길이라고 있는데 거기 둘레길을 좀 돌아보려고요. 일단 경치 좀 보고 내려가도록 할게요. 그 범바위 바로 옆으로 이 작은 길이 있거든요. 이쪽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 그 바닷가 근처로 이어지는 그 명품길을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은 거기를 한번 타고 들어가려고 해요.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이 방향이 장기미 해변 쪽이고요. 그리고 이 방향이 아까 그 위에서 그 전망대라고 했던 그 말탄 바위 쪽인 것 같아요. 일단은 말탄 바위를 한번 찍고 장기미 해변 쪽으로 돌아서 주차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범바위에서 내려와서 말탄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와, 바다가 어떻게 이렇게 푸를 수가 있지? 와, 진짜 맑고 저 끝까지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진짜 완전 탁 트여 있고, 와, 진짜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경치 너무 좋아요. 저기가 범바위고요. 이렇게 길 따라 지금 내려와서 말탄바위에 도착을 한 거고요. 되돌아가는 길은 다시 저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아까 저기 갈림길에서 이렇게 둘레길을 따라서 저쪽에 있는 장기미? 장기미 해변으로 빠지겠습니다. 경치는 너무 좋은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목이랑 지금 등이 타들어갈 것 같아요. 와, 저 체감 한 삼십오 도 되는 것 같은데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심지어 구름 하나가 없어가지고 햇빛이 그냥 내리쬐니까 와, 열기 장난 아니에요 지금.
명품길을 따라서 장기미 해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어, 풀이 엄청 우거졌어요. 엄청. 이거 뭐야? 수풀길을 조금 헤치고 가야 되는 구간이 있거든요 지금. 와, 야, 이거 뭐지? 와, 이게 되게 멋있게 돌을 쌓아놨네요. 이게 무너지지 않게 뒤에는 시멘트로 좀 발라놨어요. 아, 진짜 더워. 명품길을 따라서 장기미 해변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길이 해변 쪽으로 나 있는 게 아니라 해변 한참 뒤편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서 일단 내려가는 위치를 보고 해변을 들릴지 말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 위치가 여기에요. 여기 갈림길에 도착을 했고요. 이 좌측이 범바위로 다시 올라가는 길이고요. 여기 아래가 장기미 해변으로 내려가는 길이네요. 야, 여기 물이 진짜 깨끗한가 봐요. 여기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여기 붙어있는 게 다 다슬기 같거든요. 이 다슬기가 되게 깨끗한 물에서만 자라는데 지금 여기 엄청 많아요. 엄청 엄청 수두룩 빽빽해요. 수두룩 빽빽.
범바위에서 시작해서 장기미 해변까지 약 두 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대부분 평지라 누구나 다녀올 수 있는 코스로 해안가를 따라 걷다 보니 경치가 정말 좋더라고요. 청산도에 왔다면 명품길이 아니더라도 둘레길 한 번은 걷는 것을 추천드려요. 청산도 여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